안녕하세요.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입니다. 오늘은 미주리 대학교 스포츠 베팅 허용 여부를 놓고 고심에 관한 주제를 통해 온라인 스포츠 베팅 허용 여부를 두고 미주리 대학 측의 긍정적 효과와 부정적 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11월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기로 한 미주리 주내에서 스포츠 베팅에 대한 기대감이 부풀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두 개의 온라인 스포츠 베팅 플랫폼이 라이센스를 받고 영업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가운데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 허용 여부를 놓고 미주리 대학교가 고심에 빠졌습니다. 스포츠 베팅을 허용할 경우 스포츠 베팅 플랫폼으로부터 거액의 지원금을 받아 교육 재원을 마련할 수 있지만 부작용이 우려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특히 최근 대학 스포츠 선수들에 대한 프로 베팅으로 인해 각종 괴롭힘과 승부 조작 등의 문제가 불거지는 상황인 탓에 고심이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 전면 허용과 전면 금지, 그리고 프로 베팅만 금지하는 일부 허용안 등의 여러 방안 중 미주리 대학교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주리주는 2024년 11월 5일 스포츠 베팅을 합법화하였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스포츠 베팅을 합법화한 주이며 아직 스포츠 베팅을 합법화하지 않은 주들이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어 당분간 마지막으로 합법화한 주로 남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는 법안만 통과된 상태로 스포츠 베팅 시행을 위해 관련 규제 법안을 마련하는 중이며 올해 내로 시행될 전망입니다. 미주리 게임 관리 당국은 늦어름 이전에 두 개의 온라인 스포츠 베팅 플랫폼이 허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주리 게임위원회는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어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위원회 의장은 주의회에서 라이센스 신청 절차가 진행 중이며 카지노 및 스포츠 베팅 업체들이 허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웃주들이 이미 스포츠 베팅을 허용한 상황에서 이들의 사례를 검토하고 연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주리주에서는 스포츠 베팅이 불가능하여 주민들은 이웃주인 캔자스주로 이동해 베팅을 즐기고 있습니다. 캔자스주는 2022년 5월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였으며 같은 해 9월부터 플랫폼들이 운영을 시작하였습니다. 미국의 주요 스포츠 베팅 플랫폼들은 미주리 주민들의 이동에 대한 언론의 질문에 답변을 피하고 있으며 미주리주에서 곧 시행될 것을 감안해 논란을 피하려는 모습입니다. 위원회 의장은 두 개의 스포츠 베팅 플랫폼을 우선 허용할 방침을 밝혔으나 구체적인 업체에 대한 언급은 피하고 있습니다. 미주리주에서 스포츠 베팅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미주리 대학교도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스포츠 베팅 합법화 이후 캠퍼스 내에서 이를 전면 금지할 것인지 아니면 스포츠 베팅 플랫폼과 협력하여 허용할 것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주민투표를 통해 승인된 수정안 2로 인해 미주리주는 2025년 12월까지 스포츠 베팅을 허용할 예정이며 이에 따라 미주리 대학교도 그 이전에 입장을 정해야 합니다. 미국 내 여러 대학교는 스포츠 베팅에 대해 각기 다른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제이비어 대학교와 퍼듀 대학교는 캠퍼스 내에서 스포츠 베팅을 전면 금지하고 있으며 일부 주에서는 주 정부 차원에서 대학 스포츠에 대한 모든 베팅을 막고 있습니다. 반면 루이지애나 주립대학교는 스포츠 베팅 업체들과 협력하여 캠퍼스 내에서 베팅을 제공하고 있으며 일리노이주처럼 온라인 스포츠 베팅을 금지하는 대신 카지노 내에서만 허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동남부 지역의 일부 학교들은 자체 재량에 따라 베팅을 허용하면서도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감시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은 학교가 허가하고 지원하는 전문 베팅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학생들의 베팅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베팅 한도를 설정하는 점을 제외하면 일반적인 온라인 베팅 시스템과 유사합니다. 현재 10개 이상의 대학교에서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고 있으며 여러 스포츠 베팅 업체들이 대학들과 계약을 맺어 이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라큐스 대학교와 텍사스 기독교 대학교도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대학교들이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기 시작한 것은 스포츠 베팅 업체들이 제안하는 거액의 계약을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재정난을 겪는 대학들이 증가하면서 스포츠 베팅 업체들은 이러한 재정적 취약성을 기회로 삼아 적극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체 학부 및 대학원생 규모가 수만 명에 이르는 대학 내에서 독점적으로 스포츠 베팅을 제공할 수 있다면 업체들에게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특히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주립대학교나 공립대학교는 스포츠 베팅 업체들의 제안을 더욱 거절하기 어려운 입장에 놓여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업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식으로든 재원을 확보해야 하는 대학들은 결국 스포츠 베팅 업체들의 거액 계약을 받아들이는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미국 대학 농구 및 미식축구 명문 대학 중 하나인 미시간 주립대학교는 한 스포츠 베팅 업체와 계약을 맺고 상당한 규모의 지원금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스포츠 베팅 업체들이 이제서야 대학 캠퍼스로 진출한 것은 다소 늦은 감이 있습니다. 미국 대학 스포츠는 미식축구와 농구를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어왔으며 스포츠 베팅 시장에서도 관심이 높았습니다. 다만 스포츠 베팅 이용 가능 연령이 만 21살 이상으로 규정되어 있어 대학 초년생들이 이용하기 어렵다는 점이 업체들의 확장을 가로막는 요소였습니다. 그러나 학부 3, 4학년생뿐만 아니라 대학원생과 교직원, 교수진까지 스포츠 베팅에 참여하면서 이러한 우려는 기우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 시스템이 엄격한 연령 확인 절차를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이용자 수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스포츠 베팅 업체들은 적극적으로 대학들과 계약을 맺으며 캠퍼스 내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미주리 대학교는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 허용 여부를 놓고 신중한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 스포츠 선수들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으며 스포츠 베팅이 학생 선수들에게 미칠 부정적인 영향을 깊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주리 대학교 교수 운동 대표인 팜 브루지나는 스포츠 베팅이 학생 선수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면밀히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미주리 대학교 교수진과 교직원, 학생들에게 스포츠 베팅을 금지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학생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prop 베팅을 없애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베팅이 학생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평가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중입니다. 특히 대학 스포츠에서의 prop 베팅 허용 여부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prop 베팅은 경기의 최종 결과와 관계없이 특정 선수나 이벤트에 대해 베팅하는 방식으로 다양한 지표를 활용하기 때문에 예측이 어렵고 높은 배당률로 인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베팅 방식은 대학 스포츠 선수들에게 승부 조작의 유혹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개인 성적에 대한 베팅이기 때문에 선수 한 명만 포섭해도 조작이 가능하며 경기 결과에 직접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 선수들을 회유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됩니다. 더욱이 대학 스포츠 선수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으며 프로스포츠에 비해 관리와 감독이 느슨한 상황에서 이러한 유혹에 쉽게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미주리 대학교는 대학 스포츠 선수들이 불공정한 환경에 놓이지 않도록 스포츠 베팅에 대한 엄격한 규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학 스포츠에서 prop 베팅이 확산되면서 선수들을 향한 괴롭힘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정 선수의 경기 기록에 베팅한 사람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경우 해당 선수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욕설과 비난을 퍼붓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팀 동료의 부상이나 출전 여부 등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부 정보를 요구하는 승부 조작 세력의 압박도 존재하여 선수들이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미주리 대학교 교수협의회 의장은 정신적 압박을 받는 학생들을 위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시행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대학 스포츠를 대상으로 한 prop 베팅을 금지하려면 주 정부 차원의 규정 마련이 필요하지만 공정한 스포츠 정신과 선수들의 미래를 고려할 때 대학 스포츠에 한정하여 이를 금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에는 대학 스포츠를 넘어 고등학교 스포츠까지 베팅 대상으로 삼는 사례가 늘어나면서 이에 대한 반대 여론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미주리 대학교가 대학 스포츠에서 prop 베팅을 금지할 경우 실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되며 이는 캠퍼스 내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는 절충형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대학 내 스포츠 베팅을 허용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대학 남자 선수들의 상당수가 스포츠 베팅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나 규제 강화와 책임감 있는 베팅 문화 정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내 여러 대학교가 스포츠 베팅 확대 여부를 두고 논의하는 가운데 미주리 대학교의 선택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